안녕하세요. 임모탈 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오늘 hotfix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이벤트 패스 구매자가 이런 재접속 시 게임 진행이 불가능한 상황, 30일 정액제 패키지 구매 후 구매 혜택 이벤트가 적용되지 않은 현상, 이런 간단한 이벤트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오늘 또 쿠폰이 나왔네요. 설정에 들어가서 쿠폰, 네, 쿠폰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 예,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보상이 받아졌는데요. 자, 보면은 얼마가 들어왔죠? 10만, 예, 10만 들어왔습니다. 10만 다이아몬드. 임모탈 키우기에서 10만 다이아는 아무것도 아니죠. 눈만 감아도 바로 필요한 금액들이 몇백만, 몇천만 이렇게 필요하니까요. 지금 이거 얼마 있지? 지금 110만 다이아몬드 있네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처음 하시는 형님들은 와, 저 다이아몬드 맞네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별거 아니고요. 예, 신단 쪽을 up할 수 있게 됐습니다. 188, 188까지 예, up이 됐습니다. 아마 많이 하신 형님들은 이것도 거의 200 가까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도 꾸준히 하긴 했거든요. 200은 안 되겠죠. 네, 이렇게 신단 up했고요. 시즌 패스, 네, 보상 일괄 획득하고 출석 체크 보상 일괄 획득, 그리고 접속 패스, 오, 접속 시간 901이네요. 네, 보상 일괄 획득. 그러니까 24시간 풀로 틀어놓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예, 점수를 얻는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보상, 예, 보상 또 획득하고요. 저번에 다이아몬드 1로 했으니까 다이아몬드 이제 V로 이렇게 다 내려갔네요. 투기장 상점에서 형님들 구입해야 되는 거, 예, 부적 옵션 가루 늘 표도 안 나지만 늘 구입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특성 포인트는 이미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특성 포인트 먼저 다 구매를 하시고 이제 부적 옵션 가루 하나 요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초보나 중수들은 이런 S급이나 SS 이런 게 필요할지도 모르는데요. 이미 이제 오래된 게임이고 고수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부적 옵션 가루 말고는 없습니다. 그동안 부적 옵션이 가루를 좀 많이 모은 것 같아요. 12개나 모았네요. 그러면은 현재 좀 부족한 부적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면은 171 치명타 피해량, 생명력 max고 공격 속도 옵션을 좀 올려볼까요? 다른 것들은 거의 올라갈 게 없어가지고요. 3.8, 4.5 스킬 재사용 시간 요거 한번 해볼까? 그냥 어쨌든 이거 전부 다 별 5개 다 맞춰야 되니까요. 옵션 강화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스킬 재사용 시간, 아, 이것도 max 안 나오네요. 강화 딱 해주면은 네, 최소 부분이 뜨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올렸습니다. 약간 더 올라간 거죠. 네.
뭐 부적은 전부 다 강타 레벨 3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맞춰 놓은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펫 부분을 보시면 펫이 현재 460레벨 이렇게 찍었는데 얘가 <laughs> 아직 카인이 420레벨입니다. 아, 지금 드라카리스는 이렇게 돼 있고 전체적으로 펫 쪽 보면 암흑속성 6에다가 반지 특화 6, 징벌 특화 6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구성이 돼 있고요. 오늘 요거 펫 소환해가지고 펫 하나 정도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빠른 전투 좀 돌릴게요. 오늘 빠른 전투를 아직 안 돌려가지고 고행 오크 군락 14에서 더 이상 넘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올라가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현재 레벨은 2898레벨, 지금 뭐 3000레벨 넘은 형님들 많죠. 메뉴에 들어가가지고 어디 갔지? 투기장에 들어가면은 투기장에 가서 보면은 이런 형님들, 예, 보면은 레벨이 얼마야? 3390. 와, 3500레벨이 눈앞에 있는 형님들 많겠는데 3387. 와, 엄청나다. 예, 레벨들이 엄청나요. 3367, 3300대가 지금, 예, 열심히 하신 분들은 3300대, 저는 2800대네요. <gasps> 와, 3000레벨을 어떻게 찍으셨지? 정말 열심히 하셨던 분들인 것 같습니다. 능력치 수련 부분은 지금 54 다 찍고 잠재능력 53에 80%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상점 쪽에 있는데요. 상점에 있는 거 기본적으로 이건 다 구매를 해야죠. 예, 신전 이건 뭐 하지도 않지만 그래도 늘 구매는 하고 있습니다. 요 구매하고 아래쪽에 내리면 여기 부족 옵션 강화가루 여기 하나 샀고요. 나머지는 형님들이 뭐 하고 싶은 걸로 올리시면 됩니다. 뭐 할까? 목걸이, 네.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자, 이벤트 부분 돌격 해변 탐험대 있죠. 보상 일괄 획득하고 못한 거 오늘 해야 되겠죠. 미니게임 요거 획득하고 요거 획득. 아직 빙고 하려면 멀었습니다. 부지런히 했어야 되는데 부지런히 안 한 티가 이런데 나오죠. 던전 같은 경우는 예, 소탕, 예, 최대 max 소탕하고요. 이게 1단계 1단계 올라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동속도 증가 요 부분 좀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패키지, 이벤트 상점 이렇게 있는데요. 뭐 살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아직은 지금 요거는 마지막 날 하면 구매 가능 기간 24일 남았으니까 좀 모아뒀다 천천히 해도 되고요. 아니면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이런 것들 사면 됩니다. 뭐 균열쇠 같은 거 뭐 이렇게 사버리고, 수정 같은 경우 뭐 무기고 열쇠 이런 것들 뭐 미리 다 사놔도 되죠. 결국은 뭐 다 할 거니까요. 요런 것들도 그냥 다 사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던전 쪽에 가서 돌아야죠. 던전 부화장 같은 경우, 예, 마지막 단계니까 소탕, 예, max 소탕 돌리고요. 그러면 이제 펫들 획득하죠. 예, 펫 획득, 잠깐만. 아이, <laughs> 이게 뭐야? 갑자기 뭐가 떠가지고 놀랬네요. 모비릭스로 넘어가면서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구매 팝업들이 막 뜹니다. 그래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죠. 네. 아, 네. 이런 것들. 갑자기 이제 떠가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클릭을 유도해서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이런 방법들을 쓰죠. 네. 좀 뭐 나쁜 건 아닙니다. 회사에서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 식으로 돌았고요. 그리고 성장 쪽에 가서 보면은 무기 숙련 쪽을 보면은 한손검 323레벨, 단검 숙련 319레벨까지 왔네요. 와, 제가 얼마나 활을 많이 썼는지 아시겠죠? 활이 381레벨입니다. 와, 진짜 활 진짜 오래 썼다. 아무리 단검 열심히 쓰려고 해도 활 숙련을 따라갈 수가 없네요. 문양 같은 경우는 많이 못했습니다. 문양이 지금 87레벨, 88레벨. 아, 문양이고 열심히 하신 형님들은 100레벨 찍었을 것 같은데요. 저 현재 88레벨입니다. 룬 같은 경우 룬 1가 반환할 것도 없네. 네. 지금 요렇게 게임 플레이 하고 있고, 현재 순위도 많이 밀렸네요. 1567이네요. 아, 이거 좀 순위를 좀 올려야 될 텐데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지역이 용의 둥지 입구 5-1 지옥에서 돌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고행 어디까지 갔더라? 고행의 오크굴락, 예, 3-14 쪽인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능력을 올려도 이 뚫기가 쉽지 않아 가지고요. 여기서 초월의 전당 가서 좀 초월 좀 올려야겠네요. 네, 이런 것들 조금 더 올리고 하면은 조금 나아지겠지만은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지금 아유, 이거 뭐 안 되네. 자, 이거 지금 제가 전투를 생징 쫄용으로 해가지고, 네, 쫄용으로 해서 하면 조금 나을라나? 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애들이 너무 강해가지고요. 아, 쉽지가 않아요. 펫을 좀 업하고, 아유, 보상 획득하고 쓸데없는 거, 네. 아, 안 되네, 안 되네. 애들을 쉽게 잡아야 되는데 잡지를 못하네요. 고행 오크 굴락 14에서 이렇게 좀 한동안 막혀가지고요. 거의 일주일째 막혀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스킬 세팅이나 뭐 이런 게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좀 다시 만져보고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하려고 했던 거 펫, 네, 펫 해야죠. 펫을 지금 펫 소환 들어가가지고요. 펫 소환, 이거 아직 안 했구나. 광고 보고 하는 거는 꼭 해야 되는데, 예, 제가 오늘 광고를 안 봤네요. 광고 보고 소환하는 거 다 하고, 룬 소환도, 예, 광고 보고 하고, 펫 쪽에다가 전부 다 오늘 남은 돈 138만 4천, 네, 다이아몬드 전부 다 쏟아 넣을 생각입니다. 네, 여기 하고, 소환, 예, 소환 완료했고요. 무기 반지도 소환. 예, 이게 뭐, 꾸준히 하는 사람만이 최고로 갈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방치형 게임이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자, 펫 소환에 가서 max 소환, 이렇게 max 딱 눌리면은 이렇게 나오죠. 바로 소환 딱 돌립니다. 와우, 얼마 안 나왔어. 와, SS가 딸랑 2개 나왔네. 와, 저렇게 많은 돈 투자했는데, 와, 정말, 진짜 너무 실망스럽다. 이렇게 확률이 낮습니다. 네. 자, 펫 쪽에 가서 펫 일괄 승급. 네, 일괄 승급 하고요. 일괄 승급 다 됐죠. 그러면은 이제 초월의 전당, 동행자의 전당에 가가지고요. 자, 이거를 다 뽑아내야죠. 이런 식으로 정수를 다 뽑아냅니다. 쭉쭉쭉 뽑아내서 겨우 28개 나왔네요. 자, 12개. 짠! 뭐가 뜰까요? 뭐 하나 떴네? 뭐, 어떤 애가 나온 거야? 자, 그 다음 하나 더. 짠! 예, 2개 나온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패스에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예, 저, 예. 카인. 아, 드디어 460. 460 나왔고요. 아이고. 펫에 가서 카인 다 460 찍었네요. 460 찍었고요. 그 다음 얘, 어디 갔어? 그 다음 누구였지? 아, 이거 뭐 표가 안 나니까 알 수가 없네. 무슨 표시가 나야지 좀 알아볼 텐데. 아, 예. 카리나 460. 네, 완료했습니다. 지금 460, 460. 아, 얘가, 불안정한 정령이 420이네요. 나머지는 다 460 찍었습니다. 와, 하나 빼고 460 다 찍었어. 오, 요거 하나 남았네요. 요거 하나만 만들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이래도 안 되네. 뭘 해도 안 되네. 뭘 해도 안 돼. 아유. 네, 뭘 해도 지금 뭐 깨기 힘드네요. 야, 이게 세팅을 어떻게 바꿔야 되지? 아마 형님들 해놓은 거 보고 세팅 보면서, 네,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상 받고 상점에 있는 거 오늘 다 안 샀으니까 이거 빨리 구매해야죠. 상점이고 구매 다 하고, 요것도 다 구매하고, 도서관 지도도 구매하고, 행운의 부적 구매하고, 만화수정 구매하고, 그리고 보석 상점. 네. 아, 이거 딴 게임은 요거 눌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두 번씩 클릭하게 해놔가지고 요것도 언젠간 수정해 주시겠죠? 영혼상점 들어가서 영혼상점도 맨 밑에 있는 거 max 구매, 일주일에 한 번 구매할 수 있으니까 구매하시는 형님들은 꼭 이거 빠뜨림 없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퀘스트 전부 추가 획득하고, 투기장이랑 장비 승급 아직 안 했네요. 장비도 부지런히 승급을 해야 됩니다. 최근에 제가 늘 방치만 해두고 이게 제가 이 다음 지역 다음 지역 넘어가는 걸 보여드리질 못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많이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균열, 균열, 악몽, 이거 신전은 그냥 해버린 거고요. 뒤에도 있었네? 일괄수령. 네. 아, 이건 못했구나. 의뢰 변경. 돈이 없어가 될라나? 아, 이런. 돈을 다 써버려가지고요.
안 되나? 아이씨, 돈이 없잖아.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던전에 가서 고블린 금고 소탕 400개. 예. 예, 형님들 부지런히 하셔야 됩니다. 요거 저처럼 이렇게 모아두시면 안 돼요. 저는 이제 <laughs> 너무 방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요. 형님들은 이거, 네, 부지런히 이거 하시면 됩니다. 예, 어디 갔지? 빨간 거 안 뜨나? 이거 확률이라서요. 확률적으로 뜨는데 이게 보면 확률이 나옵니다. 확률이 10%로 뜨는데 10%가 정말 안 뜨죠. 예, 정말 안 뜹니다. 악몽 극복 넣고요. 예전에 형님들은 이거 이제 의뢰 변경 만다해야 될 때까지 한다 했는데 요즘은 다이아몬드 쓸 때가 많아가지고요. 딱 적정선 자기가 원하는 수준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 너무 무리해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써야 될 때가 지금 많기 때문에요. 와, 오늘 이게 웬일이래? 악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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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몽. 아, 그 다음 거는 안 되겠다. 돈 아깝다. 예. 상급 도서관. 네. 아, 예, 안 되네. 네, 그냥 요거 악몽 4개, 5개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오랜만에 생존신고 드렸습니다. 2898레벨 1567이 너무 순위가 떨어졌는데요. 또 부지런히 해가지고 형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